뉴스인사이드의 뉴스톡톡을 전해드립니다. 삼성전자가 업계 최초로 십이 나노급 이십사 기가비트 GDDR7 D램 개발을 완료하고 내년 초 제품 상용화에 나선다고 십칠 일 밝혔습니다. 삼성전자에 따르면 이번 제품은 이십사 기가비트의 고용량과 최대 초당 사십이 점 오 기가비트 이상의 속도로 전작 대비 용량, 성능, 전력 효율을 모두 향상시켰습니다. KGC인삼공사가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홍삼의 혈당 조절에 관한 기능성을 인정받았습니다. 십칠 일 인삼공사에 따르면 홍삼을 섭취하면 공복 혈당뿐만 아니라 식후 혈당과 당화혈색소가 감소된다는 점을 연구 결과를 통해 밝혔으며, 특히 글루카곤 유사 펩타이드 증가 등을 통한 인슐린 저항성과 당대사 조절 등 다양한 지표를 통해 혈당 조절의 유효성을 규명했다고 밝혔습니다. LG전자와 경남농협은 총 이천만 원 상당의 경남쌀을 최근 경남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기부했다고 십칠 일 밝혔습니다. 지난 구월 LG전자와 경남쌀 소비 촉진 및 지역경제 활성화 업무 협약을 맺은 경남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협약에 따라 경남 지역 소외계층에게 쌀을 전달할 계획입니다. 한미반도체가 삼 분기 최대 실적을 올렸습니다. 연결 기준 올해 삼 분기 영업이익이 구백구십삼억 원으로 지난해 동기보다 삼천삼백이십 점 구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잠정 집계됐다고 십칠 일 공시했습니다. 매출은 이천팔십오억 원으로 작년 동기 대비 오백육십팔 점 사 퍼센트 늘어났습니다. 이상 뉴스인사이드 뉴스톡톡이었습니다.